태평양 인문단 1회에서 콘클라베, 즉 로마 가톨릭 교회에서 교황을 선출하는 선거제도로 우리가 사랑하는 치킨 top5를 선정했었죠. 그래서 순위에 상관없이 5개를 뽑아봤는데요. 뭐 당연히 청취자분들이 안 들어봤기 때문에 우리가 5개 뽑아본 거 한번 얘기는 다시 언급을 해드릴게요.
<laughs>
<laughs> 코벨 기억하나요?
우선 BBQ 황금 올리브가 올라갔던 게 기억이 나고요.
그렇죠.
KFC가 올라갔고, 또 뭐가 올라갔죠? <laughs>
교촌하고 페리카나, 그리고 우리 문재기,
아하. 보드람이도 올라갔다. <laughs>
보드람, 보드람. 아.
문재기의 엄청난 supporting으로 보드람까지 선정을 했는데, 그 이유는 그 태평양 인문단 1회 사랑방 치킨에서 여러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 이번에 3회인데요. 이번에 우리가 사랑하는 라면 top5를 한번 선정해 보도록 하죠. 제 생각에는 엄청 치열하지만 의외로 쉽게 좀 끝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이야기를 하기 전에 우리가 잠깐 좀 정리해야 될 부분이 있는 게, 일단 우리가 사전에 얘기한 게 우리가 좋아하는 라면 top5랑 플러스 알파로 사라졌지만 다시 부활했으면 하는 라면 하나 추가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선정 기준 중에 우리가 좀 미리 좀 이게 범위가 너무 넓다 보니까 선을 좀 그어놔야 될 부분이, 일단 컵라면 넣습니까? 안 넣습니까?
저는 넣었습니다.
컵라면 넣습니까?
네.
어때요? 문제는?
네, 저도 넣었어요.
아, 그래? 나는 안 넣는 걸로 했는데, 그러면 알겠습니다. 그럼 넣는 걸로. 그럼 더 범위가 광범위해지는데 하나만 더.
오케이.
그럼 비빔, 불닭, 짜장, 뭐 미역, 카레라면 이런 순수 라면이 아닌 것도 당연히 그럼 포함이겠네요. 컵라면까지 들어갔으면 사실 포함이죠.
포함이죠. 예.
아, 그럼
시중에 있는 모든 라면을 포함해보죠. 예.
그냥 다 포함하는 거네요. 그냥 니전투구, 건곤일척, 그 다음에 춘추전국, 뭐 그냥 다 넣는
그렇죠.
음, 음.
<laughs> 그런 거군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렇죠.
아, 그럼 제가 시작하기 전에 현재 사람들이 어떤 라면을 좋아하는지 제가 한번 조사를 잠깐 해봤어요.
어. 이번엔 바라가 준비를 했네요. 어.
제가 준비를 조금 해봤습니다. 이게 출처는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2020년 국내 매출 기준인데요. 컵라면은 제외가 됐습니다.
음.
그래서 순서대로 말할게요.
음.
1위부터 신라면, 진라면, 짜파게티, 너구리, 안산탕면, 불닭볶음면, 비빔면, 삼양라면까지.
음.
이게 10위고요. 아, 8위까지가 있네요.
음.
근데 신라면이 압도적인 1위에서 점유율이 15%고 진라면이 2위인데 점유율은 9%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차이가 좀 많이 나는 편인 거죠. 그러니까 신라면이 아직도, 진라면이 굉장히 치고 올라왔지만 아직도 신라면은 부동의 1위다.
많이 떨어졌네요. 예. 음.
여기
영원한,
<laughs>
재미로 MZ세대에 관심을 많이 받는 라면 top 8도 있는데요.
이거는 어떤 인터넷에 포스팅이 된 횟수로 따진 것 같은데 이것도 1위부터 말해보자면 짜파게티 신라면, 불닭, 진라면, 비빔면, 안성탕면, 참깨라면, 삼양라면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역시 농심 강세네요.
네, 농심이 정말 강자긴 강자예요. 저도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라면부터 써봤는데 거의 뭐 10중 8구가 농심이더라고요.
저도 그렇습니다.
그럼 어떻게 좀 포문을 열까요? 농심거 하나 대볼까요?
그쵸. 자, 이거는 뭐 논란의 여지가 전혀 없는
뭐 이건 어쩔, 없는, 그렇죠.
하나의 부동의 1위.
그렇죠.
<laughs>
1986년 출시된 이후로 계속 부동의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예, 신라면이겠죠.
우리 나보단 동생이었어. 오케이.
예.
신라면이겠죠. 신라면.
예.
푸라면.
그렇죠. <laughs> 예.
푸라면. 그리고 사나이 울리는 라면.
근데 이제 이것도 당연히 부동의 1위지만 뭐 요즘 굉장히 많은 베리에이션 파생 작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런 그 라면.
예. 컵라면도 종류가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예. 그리고 뭐 신라면 좀 더 프리미엄 라면도 나오고 있죠.
그렇지.
그 건면 뭐 예, 블랙도 나오고 건면도 나오고 좀 이제 농심도 좀 신라면의 확장을 좀 꾀하고 있는 것 같아요.
블랙.
예.
블랙 먹어봤습니까? 저는 궁금해서.
먹어봤는데 저는 뭐 그렇게 큰 임팩트는 느끼지 않았어요.
아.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모든 라면이 그렇겠지만 신라면도 예전에 비해서 좀 맛이 바뀌었어요. 예.
아, 예.
예.
불만이
아, 진짜
그래서 예.
많습니다.
그 맛을 기억하나요? 난 모르겠던데.
그러니까
너무 건강해진 맛 같은 느낌?
그러니까 다들 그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MSG가 굉장히 어떤 건강의 주범이라고 때려 맞은 적이 있었어요.
아.
예. 그래서 라면도 그 덩달아서 두들겨 맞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들 라면 회사에서 MSG를 다 빼고 예.
그치. 그죠. 문성근은 다 뺐죠, 그때.
그쵸. 예.
아, 그쵸.
<laughs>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라면이 우리가 처음에 그 기억하고 있던 추억에 유년에 기억하고 있던 그 맛에서 다 달라졌어요.
<laughs>
예. 그래서 신라면도 많이 좀 맛이 달라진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뭐 신라면 제가 좋아하는 원탑 라면은 아니었어요. 예. 하지만 여기에 포함시킨 이유는 누가 뭐래도 결국 부동의 판매 1위 베스트셀러기 때문에 예, 저는 꼽아봤습니다. 예.
네. 그리고 같은 브랜드의 라면, 똑같은 제품의 라면도 나라마다 맛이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라면도 할랄 버전이 있을 테고요.
음, 음.
그다음에 아마 캐나다 이런 데는 MSG에 관대해서 넣는데 지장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MSG가 들어간 저기 미국이나 캐나다 신라면이 맛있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어,
이어서 하자면은 이것도 분명히 나올 텐데 저는 개인적으로 넣고 싶은데 전 농심에 또 하나 몰고 가야 될 게 있지 않습니까? 가장 네,
아, 예.
<laughs> 있죠, 있죠.
저는 한 마리 몰고 가고 싶은데 이거 너무 좋아하는데 이 추가적으로 좀 얘기하고 싶은 건 이 북미 쪽에는 적어도 제가 살고 있는 캐나다에는 이게 없어요. 다시마가 없어요.
음, 음.
너구리 안에.
어, 뭐요?
없어요. 없어. 그냥 없어.
그러니까 너구리 핵심인데 없죠.
그죠?
예.
그게 없어요.
너구리가 아닌데?
그렇죠. 너구리가 아니라 <laughs> 이게 뭐야?
그죠. <laughs> 그러니까 어.
너구리가 너구리가 어.
이거 사기예요, 사기 이거.
근데 이게
아무것도 모르는 캐나다 사람 등치나 먹는 거지. 이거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 근데 이게 잘라져 있는 건지 저기 분말 수프 안에 그 건더기 수프 안에 잘라져 있는 건지 아무튼 우리가 그 싸움까지 벌어지잖아요, 사실 그거.
네.
원래 너 이거 두 개 끓였는데 너 하나 먹었으면 됐지 왜 두 개 처먹냐 뭐 이러면서 싸움도 벌어지는 그 다시마가 저기에는 없다.
음. 저도 그때 같이 먹어봤는데 바로 하고 확실히 뭔가 맛이 좀 달라요.
음, 음,
미묘하게 뭔가 빠진 듯한 허전한 느낌이에요.
다릅니다. 음.
음. 그죠. 그 다시마 중요하죠. 심지어 그거 가끔 받아보면 정말로 행운으로 그 다시마가 한 두 개 들어있는 경우가 있어요.
두 개. 그렇죠.
<laughs> 예, 그런 만큼 정말 그거는 뭐랄까요?
그런 거 있죠.
그 너구리의 알파이자 오메가인데 그게 없다는
기분 좋은. <laughs>
음.
거는 너구리가 아니지.
어. 그러면 신라면은 일단 모두 동의한 걸로 가는 건가요?
예, 좀 동의.
아, 그쵸.
아,
예.
근데 아까 잠깐 나왔지만 얘기가 아, 전 너무 최근 이제 최근이 아니죠.
그러면 너구리도 언급돼. 음,
오래 전부터 제가 건강해진 맛이어서 아, 먹긴 먹는데 예, 예전 맛이 안 나요.
음. 아, 예전 맛이 그립다.
그래서 캐나다 신라면을 먹어보고 싶.
아, 한번 하나 가져갈게.
음,
그럼.
아, 예. 아, 예.
<laughs>
정말 <clears throat> 제가 어릴 때 일요일 점심에는 그냥 라면 주로 끓여 먹었거든요. 가족이 전부 다.
짜파게티인데 일요일은.
예. 근데 주로 신라면이었단 말이죠.
예.
그래서 이제 신라면을 혼자 부모님은 부엌에서 식탁에 드시는데 저 혼자 이제 TV 앞에서 먹으면서 그 2020 원더킬이나 그런 일요일 1시 전국 노래자랑 끝나고 해주는 KBS에 예, 만화를 보면서 먹었는데 그 맛이 안 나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영심이 보면서. 예.
뭔가
아,
음,
예, 밋밋해.
그 항상 같은 시간에 가족끼리 모여서 일요일 점심에 라면을 먹었다는 자체가 되게 훈훈하네요. 따뜻한.
예, 그런 이제 그런 맛과 그런 분위기 그런 거를 기억을 이제 그 기억이 이제 좀 맛에서 사라지는 거죠.
예, 낭만이 있네. 음, 음,
예. 좀 그게 아쉽더라고요. 약간.
음.
예, 근데 하지만 그래도 결국 사람 입맛이 한번 혓바닥에 각인된 이상 이게 <laughs> 돌아가기가 다 돌아가더라고요.
그럼요.
신라면이나 이런 걸.
이 후각도 그렇고 냄새도 그렇고 어떤 미각도 우리도 뭐 어떤 냄새 맡으면 그대로 음악 듣듯이 돌아가든 그런 게 다
<clears throat>
그렇죠.
있는 것 같아요. 맛을 그래서 막 그 맛 보고 막 우는 사람들 있잖아요. 옛날 막 생각난다 하면서 그런
예, 예. 저 만약에 캐나다에서 <clears throat> 신라면 가지고 오셔서 제가 먹었어요.
음,
옛날 그 맛이 난다.
음.
저 울 수도 있어요.
아,
그만 안 날 거예요. <laughs>
울면서 이거야.
어,
장담하는데 그만 안 날 거예요.
조금 나는 한 그럴지도 모르지만, 어,
이거야. 어릴 때, 네, 어릴 때 은비까비 뭐 보면 은비까비 보면서 먹었던 이 맛이야 하면서 울 수도 있는데 아 MSG가 빠진 게 아쉽네요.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 예.
음,
예예.
그 내수용과 해외 수출용의 그런 건더기 차이가 이슈가 된 것 기억하시나요?
아 예예.
예, 예.
어,
그래서 정말로 내부 이런 자국 소비자들을 굉장히 무시하는 처사로
아주 분노스러운.
음,
지금 그건 지금도 현재 유지되고 있는 걸로 현재 현상 유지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음,
건더기 자체가 달라요. 예.
음,
정말 풍부하고 제가 어디였나요? 호주였나요? 거기서도 아무래도 뭐 마트가 있으니까 라면을 취급하고 있는데 신라면 컵라면을 먹었던 것 같아요.
음,
술을 먹고 해장 겸.
음,
근데 거기 들어간 건더기가 우리나라의 신라면 그런 컵과 달랐어요.
음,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었고 뭔가 <laughs> 그 양념의 배합, 그리고 스프의 배합도 뭔가 차이가 있는 건지 맛이 좀 달랐어요.
음. 이거 난 부자 식대.
훨씬 더 풍부한 맛이었다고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음. 호주에서 먹는 컵라면은 더 왠지 그냥 더 자체로 더 맛있지 않았을까?
<laughs>
아 근데 진짜 뭐 건더기 비교하고 뉴스도 기사가 나왔던 것 같은데 이게 라면 제조 회사들이 이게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 합니다.
<laughs> 음,
이건 진짜 라면을 잘못 건드린다.
음,
뭐 문화 사람들이 분노하는 몇 가지 발작 버튼이 있는데 이게 라면이거든요, 그중에 하나가.
음. 라면값 소주값 아니겠어요, 그죠?
네, 그쵸.
예,
라면 값도 그렇고 아니 우리나라랑 외국이랑 이렇게 차이가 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절, 음,
현대자동차 내수용 외수용 뭐 문짝 두께가 다르다.
음.
이거는 전혀 사람들이 분노하지 않습니다.
뭐, 그렇죠.
라면 건더기가 달라?
음.
이거는 분노 포인트거든요.
그렇죠. 우리나라의 저는 소울 푸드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라면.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진짜 뭐 뉴스에서도 라면값 얘기 많이 나오고 뭐 라면 맛 그리고 라면에서 뭐 하나 터졌다, 뭐 벌레 나왔다, 뭐 구더기 나왔다 이거 하면은 그 브랜드 끝장나는 것도 물론이고 그 매출의 타격도 엄청났었잖아요.
네. 아니
예전에 그런 기사도 많았었고.
라면은 아까 잠깐 나왔는데 한 번 어릴 때 먹었던 그 맛이 그냥 평생 가는 것 같아요. 이게 농심 저희가 신라면을 뽑은 이유도 그런 것 같고 예, 저희 우리나라 최초의 라면이 삼양라면이잖아요.
음, 음,
그렇죠.
음.
네. 저희 어머니는 지금도 라면은 삼양라면을 좋아하시거든요.
음.
저도 삼양라면 좋아해요.
예. 이거 그러니까 맨 처음 나왔을 때 어머니 어리셨을 때 드셨던 라면은 삼양라면밖에 없으니까요.
음,
근데 그때의 삼양라면과 지금의 삼양라면은 전혀 다른 라면이죠.
예. 예, 똑같이 저희랑 똑같은 말씀하십니다. 그때랑 지금이랑 다르다.
어.
그때 옛날 맛이 안 난다.
어느 순간부터인가 옛날에 그게 처음 1963년에 출시됐는데, 예. 그게 처음에는 소고기 국물 베이스였던 그런 평범한 라면이었는데, 그 뭐 우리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음.
십몇 년 됐나? 그게 갑자기 부대찌개 맛으로 좀 변화를 하면서 햄맛이 좀 강하게 느껴지기 시작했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전 그 맛 극혐했기 때문에, 예.
아.
어. <laughs> 전 그래서 그때부터 삼양라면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어릴 때 마트 같은 데나 가면 어머니는 삼양라면 사시려고 하고
나는
음.
저는 신라면이나 진라면 사려고 하기 때문에 근데 그냥 주신 대로 먹었어요. 근데. <laughs>
발화는 아까 너구리 얘기를 했는데 너구리를 올린 건가요, 후보로?
너구리를 그러니까 올리는 건 어떠냐 한 거죠. 저는 사실 너구리 신라면 둘 다 대결 막 맞짱 뜬다 그러죠.
음.
그래서 했을 때 저는 너구리의 그 펀치가 저는 신라면 못지않다.
음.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 그러면 저는 너구리로 갈 수도 있거든요, 사실.
어.
그 정도의 너구리의 팬이기 때문에 오케이.
개인적으로 저도 너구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한때 이제 그 해장을 하면 그걸 너구리 매운맛으로 해장을 했던 적이 있었어요.
맞아요.
예.
해장은 너구리였어요.
<laughs> 그런데 그걸 저는 그 이번에 후보에 지금 그걸 적어놓지 않았거든요. 예. 그거는 뭔가 물론 우리가 지금 모든 라면을 포함하기로 했지만은 그런 어떤 신라면 같은 어떤 그런 어떤 정석 라면은 아니고 다른 제가 선정한 것들에 비해서는 순위가 좀 떨어져서 저는 그걸 후보에 올리진 않았었어요. 예. 근데 지금 말을 들어보니까 내가 그렇게 좋아하는 라면이고 그것도 다른 어떤 독보적인 위치를 우동은 아니지만 어떤 우동 비슷한 라면의 계열이 시초였기 때문에 글쎄요. 저도 좀
이게 순한 맛, 매운맛 있잖아요. 그리고 하얀색은 잘 안 먹지만 사실 우리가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저도 너구리는 뭐 조건부 동의? <laughs> 예.
문제는 어떻게 생각해요?
너구리는 뭐 그래도 올려야 되지 않나.
너구리는
그래요.
네.
그럼 일단 가로 정도 쳐놔야 될 것 같은데.
보통 예. 근데 너구리가 그 우동을 가장한 라면 그런 면 라면에 그 시초잖아요.
네.
그래요.
그쵸.
제가 말했듯이
그 뒤에 뭐 제가 기억나는 오동통면 막 이런 거 비슷한 거 막 나오는 것 같은데 그래도 네 그래도 신라면과 같은 반열에 약간 저는 올릴 수 있지 않나.
아류가 많죠.
약간 다른 결의 라면으로서 저는 너구리도 충분히 그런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너구리 넣어보고 아마 나중에 뭐 언급하다 보면 밀릴 수도 있겠죠. 다른 후보는 뭐가 있을까요?
저 아까 잠깐 말했듯 진라면은 또 올려야 되지 않을까.
진라면.
진라면.
아 물론 매운맛이죠. 네. 예.
전
이거 좀 이게 나름 오뚜기에서 오뚜기로 치면은 약간 신라면 같은 진과 신의 약간 발음도 비슷한 데다가 예 약간
그렇죠. 진라면도 사실 오래됐죠.
예 양대 산맥.
안
그러니까
근데 저는 좀 반대.
아, 예, 예.
<laughs> 저는 진라면을 요새 신라면 뭐 농심 이미지가 아니어서 진라면을 좀 열심히 먹어봤는데
<clears throat>
이 맛이 조금 저는 그래도 신라면이 좋고 신라면 진라면 둘 다 올리는 건 어떤 뭐랄까요?
용납할 수 없어요?
뭔가 둘 다 올리는 건 좀
아, 신라면과 진라면은 양자 선택이 안 되는 그런 건가요?
뭔가 그런 옵션은 그런 물론 그런 법은 없지만 당연히 우리가 그런 거 없지만 둘 중에 하나.
<clears throat> 근데 진라면을 비판하시는 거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요즘 예, BTS 때문에 진라면이 아주 위상이 높아졌어요.
네. 아, 아니요, 이건 철저히 개인적인 겁니다. 철저히 개인적으로 저는
예.
그렇죠.
신라면이 더 맛있다 라는 거를 요새 느끼고 있기 때문에 전 신라면은 좀 그래요.
그리고
예.
이건 좀 저도 부연 설명인데 우리나라의 그 각 가정에서 소비하는 라면 양도 엄청나지만 분식집에서 사용하는 라면도 아니 무시하지 못하는데 이걸 왜 얘기하냐면은 굉장히 일반적으로 분식집에서 신라면을 거의 대부분 썼어요.
<laughs> 아니 그것까지 준비했어? <laughs> 맞아요.
근데 어느 순간부턴가 진라면이 굉장히 빠르게 그 위치를 선점해 가기 시작해서 지금 한국 분식집에 가서 서울에 있는 분식집에 가서 제가 먹어볼 때 진라면을 끓여주는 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음. 그걸 구분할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진라면 끓인,
그건 구분 안 하죠. 최소한 뭐 이게 무슨 라면이라고 100% 맞출 수는 없지만 신라면이 아닌 건 느껴지죠. 예.
그렇구나.
그렇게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저도 진라면을 좋아하지 않아요.
음, 음, 음.
좋아하는 맛이 아니에요. 1년에 한 번 먹을까 말까 해요. 근데 그런 식으로 그래서 저도 이걸 후보에 올리지도 않았지만은 진라면의 위상이 예전과 다르게 좀 올라왔다는 거는 저도 좀 동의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쵸. 부정할 수 없죠. 음.
예, 진라면은 빼는 걸로. 예.
아, 빼는 걸로 동의하는 거예요?
예.
지금 뭐,
아니 뭐 제가 뭐 그쵸. 오뚜기에 지분이 있는 것도 아니고. 네.
<laughs> 이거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내 인생 바뀌는 것도 아니고.
예, 그렇죠. 아니 뭐 아니 생각보다 근데 뭐 저희 세 명밖에 없지만 진라면에 대한 약간의 안 좋은 이미지, 아니 안 좋은 이미지라기보다 그래도 진라면이라는 아닌 진라면이 별 아니다라는 그런 인식이 좀 아직 있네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냥 저는 맛이 그냥 순수하게 맛 때문에 그래요. 저는.
그러니까요.
예, 제가 라면을 많이 안 먹, 아니, 많이 먹는, 자주 먹는데 제가 되게 크게 다양하게 먹지는 않는다는 걸 이번에 깨달았는데 또 진라면도 먹는 라면 중 하나지만 보통 우리가 한 팩으로 사잖아요.
아.
그럼 4개, 5개씩 들어있는데 진라면은 그 4개, 5개가 좀 물립니다. 근데 신라면은 안 물리더라고요. 팩으로 샀을 때.
어.
그래서 아, 나는 신라면 더 좋아하고 덜 물린다. 이렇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저는 보통 진라면 맛, 저는 라면이 다 거기 맛을 굳이 막 따져서, 아 물론 입맛이 삼양라면 같이 제 입맛이 아닌 건 잘 안 먹거든요.
그럼 음, 음.
그렇죠.
나 삼양라면 늘라 그랬는데 둘 다 안 좋아하네.
아, 네. 네, 삼양라면은 네, 반대하겠습니다.
어. <laughs> 아, 진짜.
아 근데 아무튼
<laughs> 아, 진라,
어,
진라면도 약간
예.
어.
신라면 저희 개인적으로는 신라면과 같이 어릴 때에 먹던 그 맛이 그냥 추억 보정이라고 그러죠. 그런 게 있긴 있어요. <clears throat> 왜냐면 두 분 다 기억하시겠지만 어릴 때 진라면 광고는 지금 돌아가신 김영애 아주머니께서 하셨어요.
음.
근데 그 라면 위에 노른자가 얹어진 그 광고, TV 광고를 보면서 아, 저렇게 먹으면 맛있겠다.
그쵸. 아. 그죠? 오뚜기 지인 그것도 많이 기억나죠.
그쵸.
아, 그렇죠.
이제는 그 BTS의 진이 부르고 있죠.
아, 그렇구나. 전혀 몰라.
맞아요. 그래서 지금 아까 그 위상 얘기를 했던 건데 덧붙이고 싶은 건 저도 좀 그래요.
<clears throat>
원래 저는 안성탕면을 신라면보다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안성탕면 저는 올라가 있어요, 벌써.
예. 근데 저는 그걸 올리지 않은 이유가 있어요.
음. 뭘 안 올렸다고요?
그게 솔직히 아니, 신라면을 그건 뭐 다 베스트셀러니까 뽑았지만은 신라면보다 더 좋아하는 저의 베스트 최애 라면 안성탕면을 저는 올리진 않았거든요.
진라면을 안성
어.
올려요. 왜 안 올려요?
아니 그 이유가 있어요.
최애를 왜 안 올려?
그 이유가 있어요.
어,
왜냐하면은 그 신라면이 1986년에 나오기 전까지는 안성탕면이 농심라면의 대표 주자였습니다. 베스트셀러였어요.
어, 어.
그리고 그것 또한 원래 소고기 국물 베이스의 얼큰한 맛이었는데 어느 순간 2000년대 초반에 된장 베이스로 리뉴얼을 됐어요.
음.
네, 그때부터 이건 좀 그 고유의 맛이 없어지면서
잘못된 선택이었군요.
음.
좀 그때도 참 뭔가 좀 논쟁이 좀 벌어졌었거든요.
<clears throat>